짝사랑에 대해 리딩해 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여러분과 그분의 과거 관계나 인연을 보여줄 거고, 두 번째는 현재 상황, 세 번째는 진전되는 과정에서 겪을 어려움, 네 번째는 앞으로의 변화, 다섯 번째는 최종 결론과 조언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컵 이 번 카드예요. 이 카드를 보시면 남녀가 서로 컵을 나누며 마음을 교류하는 모습이 그려져 있어요. 헤르메스의 지팡이가 두 사람 사이에 있는 걸로 봐서 어떤 중재나 연결고리가 있다는 뜻이에요. 과거에 여러분과 그분 사이에는 분명 좋은 교감이나 소통이 있었어요. 혹시 처음 만났을 때 대화가 잘 통했거나 함께 있을 때 편안함을 느꼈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컵은 감정과 마음을 의미하는데 서로 마음을 나누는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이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평소에 상대방의 마음을 세심하게 살피고 감정적으로 깊이 공감하려는 성향이 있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과의 소소한 대화나 눈빛 하나하나에도 의미를 부여하고 계실 거예요. 두 번째 카드는 컵 팔 번 카드가 나왔어요. 카드 속을 보시면 한 사람이 뒤돌아서서 떠나가는 모습이 그려져 있어요. 앞에는 컵들이 멀쩡히 세워져 있는데도 말이에요. 이는 감정적으로 더 이상 만족하지 못하거나 현재 상황에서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든다는 의미예요. 지금 여러분의 마음 상태가 바로 이런 느낌일 거예요. 그분과 가까워지려고 노력해봤지만 생각만큼 진전이 없어서 지치고 실망스러운 마음이 드시는 것 같아요. 특히 그분이 여러분의 마음을 알면서도 애매한 태도를 보일 때 이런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더 커지죠. 하지만 여전히 뒤에 남겨진 컵들이 있다는 건 아직 완전히 끝난 건 아니란 뜻이에요. 세 번째 카드는 전차 카드예요. 카드를 보시면 화려한 전차를 탄 인물이 강한 의지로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이 보여요. 전차를 끄는 두 마리의 스핑크스가 서로 다른 방향을 보고 있는데 이를 모두 통제해야 한다는 의미예요. 짝사랑이 진전되는 과정에서 여러분이 겪게 될 어려움은 바로 이런 거예요. 너무 적극적으로 나서면 부담스러워할 수 있고 너무 소극적이면 기회를 놓칠 수 있어요.
이 균형을 맞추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또한 전차는 목표 지향적이고 추진력이 강하다는 의미인데 자칫 여러분의 마음만 앞서서 상대방의 속도를 고려하지 못할 수 있어요. 마치 내비게이션 없이 목적지만 정해놓고 달리는 것처럼 방향을 잘못 잡을 위험도 있어요. 네 번째 카드는 탑카드가 나왔어요. 번개가 탑을 내리치고 사람들이 떨어지는 모습이 그려져 있어요. 이는 갑작스러운 변화나 기존 관계의 변화를 의미해요. 앞으로 여러분과 그분 사이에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이 변화가 반드시 나쁜 건 아니에요. 지금까지 애매했던 관계나 상황이 명확해질 수 있어요. 혹시 그분이 갑자기 다른 사람과 연애를 시작한다거나 아니면 반대로 여러분에게 고백을 받아들인다거나 하는 극적인 상황이 올 수 있어요. 탑카드는 기존에 쌓아올렸던 것이 무너진다는 의미인데 지금까지의 일방적인 짝사랑의 구조가 완전히 바뀔 거라는 뜻이에요. 한 달에서 두 달 사이에 이런 변화가 찾아올 것 같아요. 마지막 다섯 번째 카드는 바보 카드예요. 카드를 보시면 젊은이가 가방 하나만 메고 낭떠러지 앞에서도 당당하게 걸어가는 모습이 보여요. 태양이 비추고 있고 하얀 강아지가 함께 있어요. 이는 새로운 시작과 무한한 가능성을 의미해요. 결론적으로 이 짝사랑은 여러분에게 새로운 출발점이 될 거예요. 성공하든 실패하든 이 경험을 통해 여러분은 더 성숙해질 거고 사랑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게 될 거예요. 바보카드는 순수함과 용기를 상징하는데 지금 여러분이 가진 그 순수한 마음이야말로 가장 큰 힘이에요. 결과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지금 이 순간의 감정을 소중히 여기라는 메시지예요. 전체적인 카드의 흐름을 보면 참 흥미로워요. 컵카드가 두 개나 나왔는데 여기 보이시죠? 물잔 같이 생긴 게 컵인데 이는 감정과 마음의 영역이 이 상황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과거의 좋은 교감에서 시작해서 현재의 복잡한 마음까지 모든 게 감정 중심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그리고 전차와 탑 같은 강한 에너지의 카드들이 나온 걸 보면 이 짝사랑이 평범하게 흘러가지 않을 거라는 뜻이에요. 역동적이고 극적인 변화가 있을 거예요. 마지막에 바보 카드로 마무리되는 건 이 모든 과정이 여러분에게는 새로운 여정의 시작이라는 의미예요. 상황별로 조언을 드릴게요. A 상황인 분들, 즉 아직 포기하고 싶지 않고 더 적극적으로 다가가고 싶으신 분들은 전차 카드의 메시지를 기억하세요. 너무 성급하게 결과를 원하지 마시고 상대방의 속도에 맞춰주세요. B 상황인 분들, 즉 이미 지쳐서 포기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컵 팔 번 카드처럼 잠시 거리를 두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완전히 돌아서기보다는 시간을 두고 지켜보세요. C 상황인 분들, 즉 고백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탑카드가 말하듯 곧 결정적인 순간이 올 거예요. 그때까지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시길 바래요.
어떤 결과든 받아들일 수 있는 용기를 기르세요. 바보카드가 말하듯 사랑은 결과보다 과정이 더 소중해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느끼는 설렘과 간절함 자체가 이미 아름다운 거니까 그 마음을 소중히 여기시길 바래요.
짝사랑이 이루어질 수 있을지에 대해 리딩해 보겠어요. 첫 번째 카드는 과거 여러분의 마음 상태를, 두 번째 카드는 현재 상황을, 세 번째 카드는 이루어지기 위한 조건을, 네 번째 카드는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을, 다섯 번째 카드는 최종 결과와 조언을 보여줄 거예요. 첫 번째 카드는 여황제 카드예요. 이 카드를 보시면 자연 속에 앉아있는 풍요로운 여성이 그려져 있어요. 임부복 같은 옷을 입고 곡식들이 주변에 가득하죠. 여황제 카드는 가지려는 마음, 풍요로움을 뜻해요. 과거 여러분이 그 사람을 처음 봤을 때의 마음이에요. 마치 세상의 모든 좋은 것을 다 가진 것처럼 행복했을 거예요. 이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 평소 사랑할 때 전부를 주려고 하는 성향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 사람을 보는 순간 마음이 풍요로워지고 무언가를 주고 싶고 보살펴주고 싶은 마음이 컸을 거예요. 두 번째 카드는 펜타클 사 번 카드예요. 카드를 보시면 한 사람이 펜타클들을 꽉 안고 있는 모습이에요. 머리 위에도 가슴에도 발 밑에도 모두 펜타클을 붙들고 놓지 않으려고 해요. 현재 여러분의 마음 상태가 이래요. 그 사람에 대한 마음을 안전하게 지키고 있어요. 변화가 일어날까봐 불안해하면서도 현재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 거죠. 마음을 표현하지도 못하고 포기하지도 못하는 애매한 상황이에요. 안정적이긴 하지만 발전도 없는 상태예요. 세 번째 카드는 펜타클 십 번 카드예요. 이 카드에는 여러 세대와 함께 있는 가족의 모습이 그려져 있어요. 완성된 부와 안정감을 나타내죠. 짝사랑이 이루어지려면 현실적인 조건들이 맞아야 한다는 뜻이에요. 그냥 감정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것, 함께 만들어갈 수 있는 미래, 현실적인 부분들이 중요해요. 상대방도 안정적이고 완성된 관계를 원하고 있을 거예요. 네 번째 카드는 완드 십 번 카드예요. 카드를 보시면 한 사람이 열 개의 완드를 모두 짊어지고 힘들어하는 모습이에요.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을 보면 상당히 힘든 과정이 기다리고 있어요. 완드는 여기서 보이는 막대기 같은 거예요. 행동과 의지를 뜻하는데 이게 너무 많으니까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노력이 필요할 거예요. 거의 자신의 모든 에너지를 쏟아야 할 만큼이요.
다섯 번째 카드는 컵 사 번 카드예요. 명상하는 듯한 사람 앞에 컵 네 개가 놓여 있고 하나는 새로 제공되고 있어요. 최종 결과를 보면 현재 상황에 만족하지 않고 더 좋은 것을 찾게 될 거예요. 컵은 여기 보이는 잔 같은 거예요. 감정과 관계를 뜻하는데 지금까지의 짝사랑보다는 새로운 형태의 관계나 새로운 사람을 만날 가능성이 높아요. 전체 카드 흐름을 보면 정말 흥미로워요. 과거에는 풍요로운 마음으로 시작했지만 현재는 안전하게 보관만 하고 있고 이루어지려면 현실적 조건이 필요하고 과정은 매우 힘들 것이며 결국은 다른 선택을 하게 될 거라는 이야기예요. 펜타클 카드가 세 개나 나왔어요. 이는 현실적이고 물질적인 것들이 이 상황에서 매우 중요하다는 의미예요. A 상황인 분들, 즉 아직 고백할 용기가 없으신 분들은 일단 조금 더 현실적으로 접근해 보세요. 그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는 일상적인 것들부터 시작해 보시고요. B 상황인 분들, 즉 이미 마음을 전했지만 애매한 답변을 받으신 분들은 너무 매달리지 마세요. 새로운 기회와 만남의 마음을 열어보시길 바래요. C 상황인 분들, 즉 오랫동안 짝사랑만 하고 계신 분들은 정말 이 사람이어야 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에게는 더 좋은 인연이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어떤 선택을 하든 그것이 여러분만의 소중한 경험이고 분명히 더 나은 미래로 이어질 거예요.
짝사랑에 대해 리딩해 볼게요. 첫 번째 카드는 여러분의 과거 감정 상태를 보여줄 거고, 두 번째는 현재 상황, 세 번째는 그 사람의 마음, 네 번째는 관계의 걸림돌, 다섯 번째는 최종 결론과 조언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달 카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를 보시면 달이 떠 있고 아래쪽에 늑대와 개가 짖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달 카드는 혼란스럽고 불확실한 상황을 나타내는데 여러분의 과거 감정 상태가 정말 복잡했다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그 사람에 대한 마음이 확실하지 않아서 많이 고민하셨을 것 같아요. 마치 안개 낀 새벽길을 걷는 것처럼 내 마음이 뭔지도 모르겠고 그 사람 마음도 알 수 없어서 정말 답답하셨을 거예요. 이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 평소에 감정적이고 섬세하신 성향이 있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혹시 밤에 잠 못 이루며 그 사람 생각에 빠져 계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두 번째 카드는 소드 나이트 카드예요. 카드 속 기사가 말을 타고 빠르게 달려가는 모습이 보이죠. 소드는 생각과 결정을 의미하는데 나이트는 빠르게 행동하는 사람을 뜻해요. 현재 여러분의 상황을 보면 그 사람에게 마음을 표현하고 싶은 충동이 강해지고 있어요. 더 이상 혼자만 끙끙 앓고 있기 싫어서 뭔가 행동을 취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을 거예요. 카톡으로라도 먼저 연락해보고 싶고 우연한 만남을 만들어보고 싶은 마음이 점점 커지고 있는 상태예요.
마치 이제 그만 답답해, 뭔가 해보자 하는 심정이실 것 같아요. 세 번째 카드는 펜타클 퀸 카드가 나왔어요. 여기 보이죠? 동전 모양으로 생긴 게 펜타클인데 이건 현실과 물질을 의미해요. 퀸 카드는 성숙하고 안정적인 사람을 나타내고요. 그분의 마음을 보면 지금은 연애보다는 자신의 일이나 현실적인 부분에 더 집중하고 있는 상태예요. 아직 새로운 사랑의 마음을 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것 같아요. 마치 지금은 일이 더 중요해, 연애는 나중에 생각해봐야지 하는 마음인 거죠. 그런데 이게 나쁜 건 아니에요. 그분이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성격이라는 뜻이거든요. 네 번째 카드는 소드 칠 번 카드예요. 이 카드를 보시면 한 사람이 검을 몰래 가져가는 모습이 그려져 있어요. 소드 칠 번은 편법이나 꼼수를 의미하는데 여러분의 짝사랑에서 걸림돌이 뭔지 보여지고 있어요. 혹시 너무 계산적으로 접근하려고 하고 계신 건 아닌가요? 그 사람의 스케줄을 알아보려고 하거나 친구들을 통해 정보를 캐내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요. 이런 방식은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어요. 진정성이 부족해 보일 수 있거든요. 마치 왜 돌아 돌아 접근하지? 그냥 직접 말하면 되는데 하는 느낌을 줄 수 있어요. 마지막 다섯 번째 카드는 완드 퀸 카드가 나왔어요. 여기 보이죠? 동전 모양으로 생긴 게 완드인데 이건 열정과 행동력을 의미해요. 퀸 카드는 성숙한 여성의 에너지를 나타내고요. 최종 결론을 보면 여러분이 더 당당하고 자신감 있게 행동할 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완드 퀸처럼 매력적이고 활발한 모습을 보여주세요. 억지로 꾸미거나 가짜 모습을 보이지 말고 여러분 본연의 매력을 발산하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방도 여러분의 진정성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전체 카드 흐름을 보면 정말 흥미로워요. 과거에는 달카드처럼 혼란스러웠다가 현재는 소드 나이트처럼 행동하고 싶은 마음이 강해졌죠. 그런데 상대방은 펜타클 퀸처럼 현실에 집중하고 있고 걸림돌은 소드 칠 번처럼 너무 복잡하게 접근하는 거예요. 하지만 결론은 완드 퀸처럼 당당하게 행동하라는 메시지예요. 소드 카드가 두 개나 나온 걸 보면 생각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머리로만 계산하지 마시고 마음으로 다가세요. A 상황인 분들, 즉 아직 한 번도 제대로 대화해 본 적 없으신 분들은 자연스러운 계기를 만들어 보세요. 공통 관심사나 업무적인 일로 먼저 대화를 시작해 보시고요. B 상황인 분들, 즉 이미 어느 정도 친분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개인적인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그 사람의 취미나 관심사에 진짜 관심을 보여주시고요. C 상황인 분들, 즉 이미 고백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완드퀸처럼 용감하게 마음을 표현해보세요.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사랑은 계산으로 되는 게 아니니까요. 여러분의 진심이 전해질 거라고 믿어요.
짝사랑에 대해 리딩해 볼게요. 첫 번째 카드는 여러분이 그 사람을 좋아하게 된 과거 상황을 보여줄 거고, 두 번째는 현재 여러분의 마음 상태, 세 번째는 이루어지기 어려운 이유나 장애물, 네 번째는 앞으로의 가능성, 다섯 번째는 최종 조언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별 카드예요. 이 카드를 보시면 나체의 여성이 물동이를 들고 물을 붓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하늘에는 일곱 개의 작은 별과 하나의 큰 별이 반짝이고 있죠. 이는 여러분이 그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정말 절망적이거나 힘든 시기였는데 그분이 마치 희망의 빛처럼 다가왔다는 의미예요. 아마 연애로 상처받았거나 일이 잘 안 풀렸을 때 그 사람이 나타난 것 같아요. 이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 평소에 이상향을 추구하시고 완벽한 사랑을 꿈꾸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여러분에게는 정말 특별한 존재로 다가왔고 마치 운명적인 만남처럼 느끼셨을 거예요. 두 번째 카드는 마법사 카드예요. 카드 속 인물이 한 손은 하늘을 향하고 한 손은 땅을 향하고 있고 머리 위에는 무한대 표시가 보여요. 탁자 위에는 컵, 완드, 검, 펜타클이 놓여 있죠. 이는 현재 여러분이 그 사람을 향한 마음을 어떻게든 이루고 싶어서 모든 방법을 동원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카톡도 보내보고 우연히 마주칠 기회도 만들어보고 공통 관심사도 찾아보고 있을 거예요. 마법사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카드이지만 동시에 아직 실현되지 않은 상태를 의미하기도 해요. 지금 여러분은 그 사람에 대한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지 고민하고 계실 것 같아요. 세 번째 카드는 완드 칠 번 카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를 보시면 한 사람이 높은 곳에서 여섯 개의 완드를 들고 방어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는 현재 그 사람 주변에 여러 경쟁자들이 있거나 그 사람이 연애에 대해 방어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다는 의미예요. 아마 그분은 지금 일에 집중하고 있거나 과거 연애로 상처받아서 새로운 사람을 받아들이기 어려운 상황일 수 있어요. 또는 여러분 말고도 그 사람에게 관심을 보이는 다른 사람들이 있어서 치열한 경쟁 상황에 놓여 있을 수도 있어요. 지금 당장은 그 사람의 마음에 다가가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네 번째 카드는 컵 페이지 카드예요. 이 카드 속에는 어린 소년이 컵을 들고 있는데 컵 안에서 물고기 한 마리가 튀어나오고 있어요. 이는 앞으로 그 사람이 여러분에 대해 조금씩 관심을 가지기 시작할 가능성을 보여줘요.
하지만 페이지는 아직 미숙한 단계를 의미하기 때문에 완전한 사랑으로 발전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 사람도 여러분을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호감을 느끼기 시작할 거예요. 다만 아직은 친구 정도의 감정일 가능성이 높아요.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중요해요. 마지막 다섯 번째 카드는 완드 에이스 카드예요. 이 카드는 구름 속에서 나온 손이 새싹이 돋아난 완드를 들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는 새로운 시작과 가능성을 의미해요. 여러분의 짝사랑이 완전히 이루어질 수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예요. 하지만 에이스는 시작 단계를 의미하기 때문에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라는 뜻이기도 해요. 더 이상 멀리서만 바라보지 말고 용기를 내서 적극적으로 다가세요. 작은 행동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관계를 발전시켜 나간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전체 카드의 흐름을 보면 정말 드라마틱한 스토리가 펼쳐지고 있어요. 과거에 희망의 빛처럼 나타난 그 사람을 향해 현재 여러분은 모든 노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여러 장애물들 때문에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하지만 미래에는 그 사람도 여러분에 대해 관심을 가지게 되고 결국 새로운 시작이 가능할 거라는 메시지예요. 여기서 보이는 완드 카드가 세 개나 나왔어요. 완드는 나무로 된 지팡이 모양인데 행동과 의지를 의미해요. 이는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행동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컵 카드도 하나 나왔는데 컵은 감정과 마음을 상징해요. 진정한 마음을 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의미예요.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알려드릴게요. A 상황인 분들, 즉 아직 그 사람과 대화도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 자연스러운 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공통 관심사를 찾아서 가벼운 주제로 대화를 늘려가시면 돼요. B 상황인 분들, 즉 이미 친구 관계를 유지하고 계신 분들은 조금 더 특별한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둘만의 시간을 가져보시거나 그 사람이 좋아하는 것들에 관심을 보여주세요. C 상황인 분들, 즉 이미 마음을 표현했지만 아직 답을 못 받으신 분들은 조금 더 기다려 보세요. 너무 압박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관계를 이어가시면서 그 사람이 마음의 준비를 할 시간을 주세요. 어떤 상황이든 가장 중요한 건 진정성이에요. 작은 관심과 배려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마음을 전해보시길 바래요. 짝사랑도 분명 아름다운 감정이고 그 마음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의미가 있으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짝사랑 정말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다섯 장의 카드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여러분의 과거 감정과 상황을, 두 번째 카드는 현재 마음의 상태를, 세 번째 카드는 짝사랑 성취의 걸림돌을, 네 번째 카드는 앞으로의 가능성을, 다섯 번째 카드는 최종 결론과 조언을 보여줄 거예요. 첫 번째 카드는 컵 십 번 카드예요. 이 카드를 보시면 가족들이 모두 행복해하며 무지개가 떠있는 평화로운 모습이 그려져 있어요. 과거 여러분의 감정 상태를 나타내는데 사실 그 사람을 좋아하기 전에는 혼자만의 시간이 충분히 만족스러웠다는 뜻이에요. 컵 십 번은 감정적으로 가득 찬 상태를 의미하거든요. 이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 평소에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시고 자신만의 세계가 확고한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마치 드라마나 웹툰 보면서 혼자 감동받고 카페에서 혼자 책 읽는 시간이 좋으셨던 거죠. 그런데 그분이 나타나면서 이 평온함에 변화가 생긴 거예요. 두 번째 카드는 연인 카드가 나왔어요. 현재 여러분의 마음 상태를 보여주는데 정말 운명적인 끌림을 느끼고 계시는 상황이에요. 카드 속에 남자와 여자가 서로를 바라보고 있고 위에는 천사가 축복하는 모습이 그려져 있죠. 이건 단순한 호감이 아니라 깊은 결합을 원하는 마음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이 그 사람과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정말 진심이라는 거죠. 연인 카드는 소통과 결합을 의미하거든요. 지금 여러분은 그 사람과 진짜 마음을 나누고 싶어 하고 계세요. 카톡 한 줄만 와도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아지고 그 사람 생각하면 저절로 미소가 나오는 그런 상태인 거예요. 세 번째 카드는 컵 이 번 카드예요. 이게 지금 짝사랑의 가장 큰 걸림돌을 보여주는데 참 흥미로운 카드가 나왔어요. 카드를 보시면 남자와 여자가 컵을 나누며 서로 마음을 교류하는 모습이에요. 이 카드의 의미는 상호적인 마음의 교류인데 여기서 걸림돌이 보이시나요? 바로 일방적인 마음이라는 거예요. 컵 이 번은 원래 서로 주고받는 관계를 의미하는데 지금은 여러분만 그런 마음을 갖고 있다는 뜻이에요. 상대방이 아직 그런 깊이의 감정까지는 느끼지 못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이 카드가 나왔다는 건 그런 교류가 가능하다는 희망적인 신호이기도 해요. 네 번째 카드는 바보 카드가 나왔어요. 앞으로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카드인데 정말 좋은 신호예요. 바보 카드를 보시면 젊은이가 절벽 앞에서도 두려움 없이 새로운 여행을 시작하는 모습이에요. 이건 새로운 시작과 순수한 가능성을 의미해요. 짝사랑이 새로운 단계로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는 뜻이에요. 바보 카드는 무한한 가능성을 상징하거든요. 여러분이 용기를 내서 한 발짝 다가간다면 상황이 완전히 바뀔 수 있어요. 마치 봄에 새싹이 돋아나는 것처럼 전혀 예상치 못한 좋은 변화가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는 혼자만의 감정이었다면 앞으로는 진짜 두 사람의 이야기가 시작될 수 있다는 거죠. 마지막 다섯 번째 카드는 힘 카드예요. 최종 결론과 조언을 주는 카드인데 정말 의미 깊은 메시지예요. 카드를 보시면 여성이 사자의 입을 부드럽게 어루만지고 있어요. 이건 물리적인 힘이 아니라 내면의 진정한 힘을 의미해요. 짝사랑을 이루기 위해서는 강압적으로 다가가거나 조급해하면 안 되고 진정한 내면의 진정한 힘으로 접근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여러분의 진심과 따뜻함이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거라는 거죠. 힘카드의 핵심은 본질을 깨달으면 생기는 무한한 힘이에요. 여러분이 그 사람을 향한 진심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고 그 마음을 자연스럽게 전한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전체적인 카드의 흐름을 보면 정말 희망적이에요. 과거에 혼자만의 만족스러운 상태에서 시작해서 현재는 진정한 연결을 원하는 마음이 생겼고, 비록 지금은 일방적인 감정이라는 걸림돌이 있지만 앞으로는 새로운 시작의 기회가 오고 최종적으로는 내면의 진정한 힘으로 이룰 수 있다는 메시지예요. 여기서 주목할 점은 컵 카드가 세 개나 나왔다는 거예요. 컵은 감정과 마음을 의미하는 카드인데 이건 이 상황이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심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바보 카드와 힘 카드가 함께 나온 건 순수한 마음으로 다가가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다는 강력한 신호예요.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알려드릴게요. A 상황인 분들, 즉 아직 그 사람과 별로 친하지 않으신 분들은 바보 카드의 메시지대로 용기를 내서 자연스럽게 대화를 시작해보세요. 무거운 고백보다는 가벼운 안부나 공통 관심사로 접근하시면 돼요. B 상황인 분들, 이미 어느 정도 친한 사이신 분들은 힘카드의 조언을 따라 진심을 조금씩 보여주세요. 억지로 어필하기보다는 여러분의 따뜻함과 배려를 자연스럽게 표현하시면 돼요. C 상황인 분들, 이미 마음을 전했지만 답이 애매한 분들은 컵 이 번 카드의 의미처럼 상대방의 마음도 기다려주는 시간이 필요해요. 조급해하지 마시고 한 달 정도는 여유를 갖고 지켜보세요. 어떤 상황이든 힘카드가 말하는 것처럼 여러분의 진심이 가장 큰 무기라는 걸 기억하세요. 짝사랑 분명히 아름다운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거예요. 용기를 잃지 마시고 여러분만의 속도로 천천히 다가가 보시길 바래요.